안녕하세요. 골프 신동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투둑에 있는 골프 연습장에 가보려고 그래요. 투둑 컨트리 클럽인데 그 안에 골프 연습장이 있거든요. 보통 해외에 나오면 잘 아시겠지만 연습장 있고 그 옆에 연습 그린, 어프로치 그린, 뭐 벙커샷 할 수 있는 그린이 같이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서 연습장이 어떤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캐디가 잘해. 캐디가 잘 쳐. 자세가 좋아, 캐디가.
자, 그러면은 저희도 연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나무가 굉장히 크고 나무 그늘이 많아서 나무 그늘 아래 자리를 잡았습니다.
헤헤이. <laughs>
오.
오. <laughs>
여기 볼들은 그린이나 그린 주변에 볼들이 많이 널브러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일일이 셀프로 저 초록색 통에다가 셀프로 수거를 해와요. 그래서 내가 치고 싶은 자리에다가 볼을 놓고 그냥 치면 돼요. 지금 제가 연습하고 있는 이 자리는 나무 그늘이 있다 보니 아무래도 divot가 많고 잔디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저 멀리 이렇게 그늘이 없는 저런 자리들은 잔디 상태가 아주 좋았어요.
실제 필드에서도 어떤 상황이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든 공을 칠 줄 알아야 되잖아.
응. 잘 맞을 때는 그냥 탁 떠지는데 이렇게 자꾸 푹푹 퍼가지고 이렇게 퍼덕거리는 경우가 생기지.
그럼 한번 쳐보세요. 이것도 좀 터덕거린다. 그러니까 깔끔한 컨택이 안 나오네.
맞아.
지금 페이스가 너무 닫혀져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딱 이렇게 세워진 이 날로 정확하게 컨택이 안 들어가면은 지금 뒷땅이 벅 파이거든.
음, 음.
그러니까 약간 바운스로 치게 약간 오픈시켜서 채를 눕히세요.
조금 더, 아, 조금.
그러면 살짝 뒷땅이 나도 이게 미끄러져서 이렇게 잘 들어가요.
아, 아,
그래서 채를 오픈해 놓는 거거든. 약간 요런 식으로 놓고 어디 치는 거예요? 지금 저기 치는 거예요?
음.
어, 지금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음.
아,
음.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겁먹지 말고 완전히 오픈해 놓고 더 오픈, 더 오픈. 그치, 그치.
응, 그래갖고 좀 더 쳐보세요. 그치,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당연히 오픈을 해놨으니까 볼이 좀 더 뜨고 좀 짧게 가겠죠. 그래서 스윙 더 크게 여유있게 하고. 그렇지, 그렇지. 지금 이것도 똑같은 뒷땅이거든요.
아, 이것도.
그렇지. 근데 아까처럼 그런 느낌은 아니란 말이에요.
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뒤에를 이렇게 세워 놓아 버리면 뒤에를 파고 들어가는 뒷땅이 나오고.
맞아. 이런 내가 뒷땅 실수를 많이 하는 편이야.
그러니까 실수를 해도 퍽 치면은 뒷땅을 치면 왜 우리가 뒷땅을 치면은 이렇게 쳐도 뒷땅을 퍽 치잖아.
다른 거보다. 맞아.
그럼 이렇게 되는데 열어놓고 뒷땅을 치면은 바운스가 좀 미끄러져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라도 간단 말이야. 좀 쉽게 맞추려고 다 세워서 치잖아.
아, 아, 그리고 또 옛날에는 또 그 함부로 하지 말라고.
맞아요, 맞아요. 이런 잔디에서 더 어프로치가 어려운 거야. 정확하게 안 들어가면 다 미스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잔디는 좀 떠 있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쳐도 돼요. 딱 열어놓고 과감하게 스윙해봐. 음. 스윙을 그냥 스윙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이러고 지나가. 뭐 연습인데 뭐 어때요? 과감하게 스윙을 해야지. 몸은 나를 보고서고, 그렇지, 이렇게 보고서고 오픈해서 채 오픈하고 살짝 안쪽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너무 빠지면.
어, 너무 빠지지 마. 어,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반원을 그냥 자신 있게 그려봐. 그래, 그래. 이걸 연습을 해야 돼요. 대개 필드에서 이런 상황이 나오면 부담스럽거든.
맞아.
그러니까 좀 절어서 치니까 계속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샷을 치다가 미스 샷도 나오고 잘 들어가도 거리도 안 맞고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연습을 해보면 얼마나 좋아. 그냥 과감하게 하나 스윙. 그래. 지금도 어, 컨택은 잘못 들어갔어.
일부러 잔디가 없는 맨땅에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뒷땅.
이런 연습을 해두지 않으면은 실전에 볼이 이렇게 맨땅에 놓였을 때 샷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쫄려서.
쫄지 말고. 그렇지. 쫄지 말고. 나이스. 쫄지 말고. 아.
볼 주우러 가는 길에 벙커샷도 한번 해봤어요.
어, 진짜? <laughs> <laughs> Joy, what's your, your hand?
À, 십육.
십육. <laughs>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프로치를 할 때 손목을 사용을 많이 하지 말라고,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배우는 경우도 많고 그대로 치려고 하죠. 그런데 실전에서는 꼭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오른손을 오히려 이렇게 써서 오른손 감각을 많이 키우는 게 좋아요. 손목을 쓰지 않는 그런 어프로치를 한다면은 이런 형태로 손목을 써라 이러면은 써도 된다는 건데, 일부러 이렇게 쓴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놔둔다는 거죠. 로테이션 방식의 쓰임이 아니고 오히려 이렇게 하늘을 보듯이 손바닥이 이렇게 하늘을 보듯이 써주면은 방향성도 아주 좋고 오른손 감각도 굉장히 많이 살아요. 이런 식으로요. 왼손을 딱 멈춰주면서 살짝 헤드만 빠져나가게, 그리고 헤드 페이스도 같이 하늘 쪽으로 보게끔 굉장히 감각도 좋아지고 방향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이 페이스가 이렇게 좌우로 틀어질 일이 없거든요. 교과서적인 내용보다는 실전에서 많이 쓰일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어프로치를 배워보는 것도 아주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맞는 방법이다 틀린 방법이다 이런 거에 제한을 두지 말고 다양한 형태로 골프를 해보시면은 훨씬 더 좋은 방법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높이 띄우고 싶으면은 그대로 눕혀놓고 그대로 페이스가 하늘을 보게끔 이런 식으로 손을 왼손을 좀 막아버리고 진행시키는 걸 막아버리고 그대로 페이스가 하늘을 보게끔 이렇게 치면은 볼도 쉽게 뜨고 방향성도 크게 나쁘지 않게 볼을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연습을 했는데 확실히 그늘진 곳이랑 그늘이 지지 않은 곳의 잔디 상태 차이는 크게 났어요. 사람들이 아무래도 그늘진 곳에서 많이 치다 보니까 그늘진 곳이 조금 좋지는 않았는데 대체적으로는 어프로치 연습하기에 너무 좋은 조건이었던 것 같아요. 영상에서는 십 분 조금 넘게 연습한 것처럼 나오지만 실제로 네 시간 가까이 연습을 했어요. 캠핑 체어랑 아이스박스 같은 거만 하나 있다면은 진짜 한 반나절 놀고 오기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캠핑 의자랑 아이스박스를 챙겨서 오려고요. 저는 어프로치 연습만 하고 왔지만 이 그린이 퍼팅을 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상태가 좋은 그린이거든요. 햇빛만 좀 피할 수 있는 시간에 온다면은 퍼팅 연습을 해도 좋을 것 같았어요. 한국에서는 이런 연습 환경이 사실 없다고 봐야 되잖아요. 정말 저기 보이는 애처럼 어렸을 때부터 이런 데서 놀면서 연습을 한다면은 골프 선수로서 성장하기에 너무 좋은 조건이 아닐까 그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꼭 선수가 아니더라도 일반인들도 와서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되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 일반인들은 이런 연습을 아무도 하러 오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근처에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한국 분들이 골프를 다 잘 치고 싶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이렇게 와서 연습하는 사람은 없어요. 이런 기회나 환경이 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한 번쯤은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한번 해보면은 그 다음 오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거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